안녕하십니까. 매일 교과 나눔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제4기 4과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함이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을 살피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동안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엔 제한이 없고 그 방법은 무한히 다양할 것입니다. 이 한 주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일에 동참할 수 있는지를 아주 매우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또 우리의 것으로 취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것이 어떻게 드러날 수 있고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를 깨닫기를 원하고 배우기를 원하오니 하늘의 지혜를 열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말씀을 펼칩니다. 말씀 속에 담겨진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이것을 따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3일 일요일 오늘의 주제는 친절의 은사입니다. 은사란 선물이죠. 친절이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의 품성의 친절이라는 거룩한 선물이 우리의 삶에 녹아나고 또 전달되어지는 귀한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에 이 친절에 관하여 가장 탁월한 한 사람을 오늘 교과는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8장에 등장하는 인물이죠. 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친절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친절에 대하여 성경은 다음과 같이 시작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아브라함은 지금 장막문에 앉아 있습니다. 오늘 그가 날이 뜨거운 이 시간에 왜 굳이 장막문 앞에 앉아 있는 것일까요? 네, 참 이례적인 행동인 것이죠.
그런데요, 오늘 그 아브라함의 행동에는 분명한 목적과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지나가는 행인을 돕고 그에게 친절을 베풀기 위하여 자신의 시간을 그곳에 드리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친절에 갖고 있는 특성을 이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준비된 친절을 나누는 삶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우발적으로 어떤 때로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또 그 사랑을 나누는 친절한 행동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의도적으로 오늘 자신의 삶에 누군가에게 나눠주기 위하여 자신의 시간을 구별해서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서 오늘 자신의 힘을 다하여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누군가 지쳐 보일 때, 누군가 힘들어 보일 때 자신이 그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원했던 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장사꾼이 아니었어요. 그의 집에는 식솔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직접 자기의 손으로 그 친절을 나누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네, 성도 여러분, 친절은 준비된 삶을 통하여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나눠주기 위하여 준비된 삶이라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 손에 잔돈을 늘 준비해 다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는 누군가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자기가 줄 수 있는 적은 금액이지만 기꺼이 나눠주기 위하여 준비하는 모습이죠. 또한 집사님은 가방 속에 귀한 책자들을 잘 정성스럽게 갖고 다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누구를 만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나눌 수 있는 걸 준비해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좋은 타이밍이 올 수 있습니다. 그 타이밍에 정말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나눌 수 있는 삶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은 준비된 사랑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아브라함의 친절에는 능동적인 친절이라는 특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수동적이지 않았어요. 자기에게 무엇인가 다가와서 무엇인가를 요구했을 때 그 친절을 행동으로 옮긴 사람이 아니라 오늘 그는 적극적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그 친절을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삶이라는 걸 성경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18장 2절부터의 말씀이에요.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어떻게 했어요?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네, 아브라함은 그렇습니다. 오늘 그 행인을 보았을 때 적극적으로 오늘 그 사람을 향하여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의를 갖춰서 그 사람이 자신의 집에 와서 오늘 쉬어가기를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거죠. 엘렌 화이트는 부조와 선지자에서 다음과 같이 이 부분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들의 호의를 구하기까지 기다리지 않고 아브라함은 급히 일어났다. 그리고 그들이 명백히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그는 빨리 그들을 따라가서 최고의 예의를 갖추어 자신의 장막에 머물러 쉬어가기를 권하였다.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예, 친절을 베푸는 일이에요. 오늘 누군가가 내 삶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에 오늘 주저하거나 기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빨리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그들이 행여 그냥 지나칠까봐, 그냥 다른 방향으로 가버릴까봐 그들을 향하여 달려가서 환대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오늘 아브라함이 간직한 친절의 특성은 바로 적극성이었어요. 오늘 그 삶이 자신이 수동적으로 그 문제를 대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오늘 적극적으로 그 문제를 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저는 성경에 보면서 이런 아름다운 모습에 유사한 한 장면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의 말씀이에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예, 오늘 잃어버린 자식이 멀리 다가오는 것을 봅니다. 이 아버지는 준비하고 기다렸습니다. 그 아들이 다가오자 어떻게 했어요? 예, 달려갑니다. 그리고 측은히 여기고 그를 안고 입을 맞추는 것이죠. 네, 오늘 아브라함이 가졌던 친절과 오늘 탕자의 아버지가 보여줬던 그 행위 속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이라는 그 힘에서 나오는 공통적인 특성이 있었던 거죠. 적극적으로 오늘 그를 향하여 나아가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을 나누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겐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가졌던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의 친절에는 제한이 없었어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이 제한이 없다는 건 두 가지 의미를 좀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는 대상에 대하여 제한이 없었습니다. 오늘 그 행인이 어떤 삶인지, 어떤 모습인지, 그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 이런 것에 대하여 아브라함은 제한을 갖지 않았습니다.
차별이 없었다는 거죠. 또다시 오늘 이 제한이 없다는 의미를 다른 측면에서 이해하자면 오늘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공개할 때 자신이 줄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하여 그를 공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해주고 있어요. 창세기 18장 5절에요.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또 7절엔 이렇게 표현하죠. 좋은 송아지를 잡아. 예, 8절에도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네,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직접 그 음식들을 준비해가는 과정들을 진두지휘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이 다 준비되었을 때 그들에게 가져와서 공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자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최상의 것을 정말 이름도 모르는 행인들을 향하여 나눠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게는 참 귀한 동생이 있습니다. 친동생이 아닌데요. 이 동생은 항상 누군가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선의 것을 나눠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계산하지 않아요. 그냥 줄 수 있을 때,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을 때 그것을 아낌없이 나누는 모습을 봅니다. 제가 그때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그래요. 야, 너는 계산기가 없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어느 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닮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언제부턴가는 자꾸 계산기를 내려놓으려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되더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아브라함이 가졌던 친절의 그 특성, 제한 없는, 한계가 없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우리도 소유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브라함은 도대체 이런 귀한 특성을 어떻게 소유하게 되었을까? 어떻게 그 모습이 삶에 그렇게 뿌리 깊이 내릴 수 있었을까? 오늘 그 부분에 대하여 오늘 저는 첫 번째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좀 생각하게 됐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실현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18장이 있기 전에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창세기 12장 1절부터 등장합니다. 오늘 2절엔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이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예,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그냥 스쳐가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자기의 삶에 정말 실현될 수 있는 축복이라고 믿었다는 것이죠.
오늘 그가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 그가 머물렀던 이유는 오늘 이 말씀에 근거된 자신의 삶을, 방향을 그곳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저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셨고 오늘 이 복을 나누라고 오늘 나에게 시간과 기회를 주셨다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오늘 내가 복을 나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고 오늘 그 삶이 또 다른 삶에게 복으로 근원의 영역으로 더 확장될 수 있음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겐 여전히 이 창세기 18장엔 이삭이 없는 시간이에요. 오늘 그에게는 더 원했던 꿈, 원했던 바람의 영역이 실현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의 일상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열망하고 오늘 그를 위하여 주저하지 않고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귀한 축복의 삶이 있죠. 그 삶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삶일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갖고 기꺼이 친절한 삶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고 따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보는 것이죠. 오늘 교과에서는 이 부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언급해 줍니다. 아브라함은 이교와 우상숭배, 다신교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모든 사람에게 나누는 자신의 사명을 알고 있었다. 이 장면에서 볼 수 있듯이 아브라함은 그 사명을 수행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저 멀리 지평선에 낯선 이들이 등장한 바로 그 순간 그들을 환대하는 것이었다. 아브라함이 오늘 그 자신의 사명을 실현하는 일이 다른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오늘 지평선 저 멀리 보이는 그 사람들에 대하여 환대하는 일이 그 사명을 성취하는 일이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훈련하기 위하여 곳곳으로 집집마다 보낼 때 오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오늘 마태복음 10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10장 12절부터 이렇게 말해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오늘 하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에게 오늘 집집 방문을 하면서 오늘 그들이 가야 할 사명의 이유를 대하여 설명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모든 집마다 평안의 축복을 허락하기를 주님은 원하셨다는 것이죠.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를 머무든 누구를 만나든 그 삶을 향하여 평안을 빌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삶을 어떻게 평안으로 인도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늘의 평안을 그들에게 전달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낯선 이들을 만날지 모릅니다. 그럴 때 기꺼이 우리의 삶이 그 평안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 오늘 저는 이 아브라함의 친절의 기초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삶에 있었음을 저는 확인하게 됩니다. 엘렌 화이트는 다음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 이 부분을 설명해 줍니다. 대가족은 1000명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많은 사람의 가장이었다. 그 중에는 이교로부터 새로 개종한 사람도 많았다. 이런 가족의 지도자로서는 견실한 인물이 필요했다. 약하고 흔들린 태도는 적합하지 않았다. 아브라함의 가마는 그의 가족 이외의 사람들에게도 미쳤다. 그가 장막을 쳤던 곳에는 어디에나 그 옆에 희생을 드리고 예배하기 위한 제단이 쌓아졌다. 장막을 옮기면서도 제단은 남겨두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을 배운 많은 가나안 사람들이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그 제단에 발을 멈추고 여호와께 희생을 드렸다. 네, 아브라함은 예배하는 삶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예배했어요. 그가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오늘 그 희생 제물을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받으셨다는 그 믿음과 감사로 살아갔다는 것이죠. 오늘 그가 쌓은 제단은 많은 이들에게 감화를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는 분명 그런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참된 친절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생각한 아브라함, 그것이 그의 삶의 기초였고 힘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하루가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사명, 나를 향한 그 기대가 오늘 이 하루 실현되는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보고 다시 기도하며 우리는 제단을 쌓습니다. 이 제단이 누군가에게 또다시 힘이 되고 오늘 그들에게 다시 용기가 되는 시간과 장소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친절이란 귀한 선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한 그 선물을 우리의 삶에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주신 그 사명에 대하여 다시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내가 그 축복의 통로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 사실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매일마다 예배하는 그 예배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영향력을 나누는 귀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